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주안동, 주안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소개합니다. 석암초등학교 도보 삼 분 거리, 로얄층이고요. 남동향으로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주차장은 지상, 지하 일 층 주차 타워 있습니다. 아, 입구 굉장히 넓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는데요. 지금 다른 데보다 굉장히 넓죠. 넓어서 입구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입구도 넓고 신발장도 한 칸 반으로 넓게 있습니다. 현관에 이렇게 일가 소등 스위치 있어서요. 외출하고 들어올 때 이렇게 한 번에 점등, 소등, 그리고 점등할 수 있습니다. 좀 넓은 거실 공간이 있죠. 보시면 넓은 창문으로 답답함도 없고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. 지금 에어컨, 투인원 에어컨이 있는데 이거는 무상 지원입니다. 폭도 넓고요. 보시면은 앞으로 뻥 뚫렸죠. 석암초등학교 도보 삼 분이면 충분히 가고요. 석바위시장, 주안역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주방 공간도 넉넉합니다. 길게 쭉 뻗어서요. 수납 공간도 좋고 양문형 냉장고 넣기 좋습니다. 양문 냉장고 여기 놓고 오른쪽 이쪽 공간이 살아있어서 이쪽 김치 냉장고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왼쪽 입구도 이렇게 살아있죠. 이쪽도 수납장 쪄가지고 수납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 큰 방, 큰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이 있고요. 화장실 작지 않게 넉넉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앞 공간이 살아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저기 작은 방, 작은 방도 넉넉한데요. 어린 자녀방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쪽도 빵빵 뚫려 있습니다. 저기 거실 화장실 좀 깊고 넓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젠다이 공간도 있어서 욕실용품 수납하기도 좋고요. 이쪽이 중간방인데요. 어, 사이즈 꽤 넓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드레스룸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좁지 않게 넉넉하게 있어서 드레스룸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창고용도 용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세탁실 및 보일러실 있는데요. 보신 것처럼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 대충 봐도 폭이 한 백십, 백이십 정도, 저 넓이는 한 백육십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넉넉해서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넣기 좋고요. 이쪽도 막힌 것이 없습니다. 여기 보일러실, 아, 보일러실 공간도 넉넉하네요. 컨덴싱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.
주방과 거실이 넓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뭐 냉장고, 아니, 에어컨도 투인원으로 있어서 넉넉하고요. 창문이 넓어서 답답함이 없죠. 예, 이 보시는 이 매물 인천 주안동 위치했고요. 석암초등학교, 주안역, 석바위시장 모두 이용하기 좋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. 감사합니다.